오늘도 말씀 묵상의 자리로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금하신 명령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내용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많지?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때로는 답답한 마음을 가질 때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부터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신명기까지 그 내용들을 쭉 봤더니 총 육백십삼 개의 율법 중에 삼백육십오 개가 하나님께서 무엇 무엇을 하라라는 명령이고 이백사십팔 개가 하지 말라라는 명령의 유형이었습니다. 하지 말라는 명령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지 말라는 명령은 단순히 우리를 제한하거나 때로는 괴롭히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하나님이 금한 것에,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에 하지 않고 순종하면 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따뜻한 하나님의 마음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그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암몬 자손과 싸우지 말라. 신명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백성 가운데서 군인들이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죽은 뒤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너는 모압 땅의 경계인 아르를 지나 암몬 자손이 사는 곳에 다다를 것이니 너는 그들을 괴롭히지도 말고 싸우지도 말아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너에게 유산으로 주기로 한 땅이 아니다. 그곳은 내가 이미 롯의 자손에게 유산으로 주었기 때문이다. 이곳도 르바임 땅으로 알려진 곳이다. 전에는 거기에 르바임이 살았는데 암몬 사람은 그들을 불러서 삼순민이라고 하였다. 그 백성은 강하고 수도 많고 아낙 족속처럼 키도 컸으나 주님께서 그들을 암몬 사람들 앞에서 진멸시키셨으므로 암몬 사람이 그곳을 차지하고 그들 대신에 그곳에 살았다. 이는 마치 주님께서 세일에 사는 에서의 자손에게 하신 일과 같다. 주님께서 에서의 자손 앞에서 호리 사람을 멸망시키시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오늘날까지 호리 사람의 뒤를 이어서 거기에서 산다.
이것은 또 크레테에서 온 크레테 사람이 가사 지역에 살던 아위 사람을 쳐부수고 그들의 뒤를 이어서 그곳에서 산 것과 마찬가지이다. 너는 일어나서 떠나거라. 그리고 아르논 개울을 건너라. 보아라, 내가 아모리 사람 헤스본 왕 시혼과 그의 땅을 너희의 손에 넘겼으니 싸워서 차지하여라. 오늘 내가 하늘 아래의 모든 백성이 너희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게 할 것이니 너희의 소문을 듣는 사람마다 떨며 너희 때문에 근심할 것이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게 될 때에 하지 말아야 하는 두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암몬 자손을 괴롭히지 말라라는 것이고, 두 번째 명령은 그들과 싸우지 말라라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에돔과 모압에 대해서도 말씀하실 때 똑같이 명령하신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암몬 자손을 괴롭히거나 싸우지 말아야 하는 이유도 에돔과 모압에 대한 명령의 이유와 동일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암몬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기로 한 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괴롭히거나 그들과 전쟁을 하여서 그들의 땅을 빼앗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싸워 정복해야 할 대상과 그렇지 않아야 할 대상이 언제나 확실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싸우지 말라고 하신 암몬 땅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웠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병력이나 어떤 전술과 상관없이 철저하게 패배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늘 전쟁은 혹은 땅을 점령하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어떠한 일을 자신의 백성들에게 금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금하시는 명령들을 쭉 나열해 놓으시면서 이것 하지 마, 저것 하지 마 라고 제한을 단순히 아무 의미 없이 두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이것 하지 마, 저것 하지 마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많은 이야기들만 하시고 그냥 단순히 우리에게 제한만 두신다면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으로서 우리가 얼마나 괴로운 인생을 살겠습니까? 표면적으로 보면 암몬 땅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모압, 에돔 땅까지도 다 차지하게 하셨다면 이스라엘이 더 풍요로워지고 풍성해졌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금하실 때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요구에 따라 금하신 것을 우리가 억지로 취하거나 하나님께 요구하게 되면 그것은 우리의 삶 속에 결코 유익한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 아니라 행하라는 것에 순종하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모리 사람 헤스본 왕 시혼과 그의 땅을 점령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등장합니다. 하지 말라라는 말씀 뒤에 이제는 하라라는 명령이 등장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내용을 봤더니 하나님께서는 그의 땅을 이미 이스라엘 손에 넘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전쟁하기도 전에 이미 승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승리의 원천은 무엇입니까? 오로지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것 가운데 순종의 마음을 먹는 순간 이미 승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을 행하는 것은 유형을 막론하고 실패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행하는 것은 행하기도 전에 승리로 가는 지름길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성도님들께서는 어느 길로 가시겠습니까? 승리의 길로 가시겠습니까? 실패의 길로 가시겠습니까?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은 행하지 않기로 결단하고 하나님께서 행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담대하게 행함을 통하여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의 인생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복잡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단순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은 행하지 않고 행하라고 하신 것은 순종하고 행하는 것이 그들의 전 역사와 인생 가운데 승리를 보장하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원리가 이 시대 가운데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금하신 것 우리가 행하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행하라고 말씀하신 것 우리가 담대하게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결단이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유일한 방향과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오니 순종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할 때에 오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승리의 삶, 복된 삶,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풍성히 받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